아, 나 이거 은둔 복술 고수님들 다 호다닥 와가지고 선견자 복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네 이거 흠 하다가 태연님 앞에서 탭댄스 추고 마구마구 그냥 놀려가지고.
대성견자 복술 오셨습니까?
에헴, 네네 맞습니다.
대킹황 선견자 복술 포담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백킹 황 엠페러 선견자 복술 포담 때 맞습니다. 접니다. 감사합니다. 뭘 좀 아시네요. 지긋지긋하다고? 아니 지금 시즌 시작도 안 했어. 색이랑 레이드 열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지겹다고 하면 어떡해. 어? 또 또 또 이거 어? 템 만세단 와가지고 깽판 치는 거 봐라. 제가 말했죠. 그런다고 우리 킹갓 엠페러 선견자단들은 무너지지 않는다고. 내가 말했지. 존버는 승리한다고. 이 정도까지 성공할 줄 몰랐어요. 월퍼킬 레이스 할 때 선견자 목소리 쓸 것 같다는 말이 나온다고요? 진짜요? 진짜예요? 그래, 내가 언제 이런 선견자 몸이 올 줄 알았어. 너무 좋아서 팔다리 잘리길. 아니 이거 또 악질 채팅을 치네. 제 손에 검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그러기엔 수사는 일, 이, 삼 시즌 다 쓰이지 않았어? 아, 삼 시즌은 좀 애매한가? 지금 아직 안 나왔으니까? 일, 이 시즌 다 쓰이지 않았어? 삼 시즌도 헤드가 특출나게 좋다 이거지 좀 다르지 않나? 이게 딜러 기준에서랑 힐러 기준에서는 좀 다르거든. 주먹 주먹. 용힐 떡상 가능성 있나요? 힐량 자체는 되게 좋다던데 구조적으로 아무래도 힘들지 않을까? 응, 그치. 왜 말했잖아. 버그로 어? 이상해가지고 지금 뭐가 집계가 안 된다고 토술 구리다고 했잖아.
그래도 두 시즌보다 쓸만해진 것 같긴 해. 복술 X.
맞긴 해. 사실 헤드 구합니다 많이 <laughs> 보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대체제 정도로 잘 데려가지 않을까? 구조가 망가진 애들은 안 되지. 아니야, 아니야. 진짜 수사 자리를 대신해서 지금 헤드가 들어간 거니까 수사 구합니다 보다는 복술 아닐까 솔직히? 헤드는 근데 기본적으로 힐량이 되게 좋다고 해서 버그 픽스해도 좋다고 하는 것 같던데? 아니 이러면 진짜 뭐 찍어야 되냐? 일 번 키 뭘로 바꾸지? 그러니까 사실 이거, 이거 두 개 아니면 다 취향일 텐데. 선보토도 괜찮을 거고. 아니 선보토 찍으면 사실상 예비 전부거든요? 야바위 치파 복사. 야, 야바위 치파 복사? 이거? 아니라고 아니라고. 그냥 무난하게 이거 찍을 것 같은데. 특정 구간 아니면은 뭐 쓰기 힘들긴 하죠. 근데 그냥 채빵 버프 때문에 쓰는 거지. 이거 보시면은 이 친구도 소환했을 때 최대 생명력 십 퍼센트 증가가 있어가지고. 응, 응. 전부터 궁금했던 게 선보토 살리면 전부 횟수 소모 안 됩니다. 선보토는 따로예요. 수사는 결국 삼 시즌 다 해먹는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마지막 시즌에는 헤드가 지금 반짝하고 또 올랐으니까 좀 더 보면 되지 않을까? 똥견자 왔다고? 아씨 아니라고. <laughs> 똥견자 아니라고 이제 킹견자라고. 주먹 주먹.
<laughs> 얼마 드리면 해주냐고? 공대장을? 아유, 저는 못하죠. 저는 공대장 그 지식이 없어서 구라핑 엄청 찍히고 나서 예, 안 됩니다. 얼마 넣어드려야 되냐? 글쎄, 그거는 내가 와우를 한 오 년 정도는 더 해야 하지 않을까? 얼마고 그거고 오 년 정도는 해야 내가 그래도 나 이제 두 군데부터 했으니까 이 정도 짬이면은 공대장 해도 되는 거 아니냐? 이러면서 공대장을 잡을 수 있는데 입에다가 그냥 돈을 갖다 박는다고 제가 갑자기 짜잔 제가 공대장이 됐습니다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. <laughs> 후보 공장 적어주면은 파티 안 보인다고. 아, 진짜요? 그런 분이 있어요? 네 달만 하고 그냥 공대장 공부를 해가지고. 아유, 나는 안 돼. 나는, 나는 공장할 그게 안 돼. 이제 갑자기 이제 공장님, 이렇게 귓말 오는 순간 갑자기 손발이 덜덜 떨리고, 어? 그날 밤에 침대에서 베개를 적시며, 어, 나는 공대장 할 위인이 아닌가 봐. 이러면서. 바지 사장을 하자. 그게 제일 가능성 높긴 하지. 근데 누가 그 바지 사장을 하려고 하겠어요? 사십 명 중에 삼십 명은 이제 라디오로 틀어보시는 분들 아니야? 그리고 이게 좀 달라. 시청해주시는 거랑 이제 헬팟에 같이 짜잔 참여하시겠습니까? 이런 거랑 좀 <laughs> 다르지. 그러니까 멀리서 볼 때는 희극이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<laughs> 비극이거든. 어휴, 아니야, 아니야. 나는, 나는 못해. 나 힘들어. 시참 레이드 삼백구십이 영세 파흑송. 그러니까 저 사람 일단 저 사람 좀 잡아봐. 저 사람 주리를 좀 틀어야겠어. 안 되겠다. <laughs> 열심히 머리 박자고. 아니야, 아니야. 나도 헤딩팟을 원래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. 아, 말했잖아. 내가 라자기스 공장 잡고 충격 먹었다니까? 열 시간을 넘게 try를 했는데 패턴을 다 똑바로 못 불러줘. 감으로 게임을 하니까. 아우, 나 진짜 공대원들한테 너무 미안해 죽겠더라고. 그때는 이제 방송하기 전이었습니다, 여러분. 굉장했지. 경매도 어, 저 혹시 이거 경매 공창으로 안 쳤는데 경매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이러면서 굉장했습니다. 할 줄 몰라가지고 공대원들이 하나하나씩 <laughs> 알려주고 있었어. 공창 볼 때는 이렇게 하면 대충 되던데 이랬는데. 포도원 십구 단 시클 가능. 아, 이번엔 쌉 가능이지. 아니, 그때는 제가 떼기를 좀 쉬던 때라서 라는 변명을 좀 하면서 갱신을 못 간 지 좀 됐거든. 내가 그래도 한 세 달 전인가 두 달 전쯤부터 갱신 잘 못 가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갱신하면 잘한 거지. 글로벌로 일단 돌이 없어. 그래가지고 응, 붐 온다고 했으니 반드시 이번 시즌은 노려봐야지. 근데 사실 제일 걱정인 거는 나 못하는 거 뽀록 날까봐. <laughs> 아, 나 이거 은둔 복술 고수님들 다 호다닥 와가지고 성견자 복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네 이거 흠 하다가 이제 어, 나 이제 못하는 거 뽀록 나가지고 밑에서 허덕허덕거리고 있는데 그럴까봐 이번 시즌은 <laughs> 어떻게 될지 몰라. 주먹 주먹. 응응, 세아님 대질주 깼다는 소식 들었습니다. 그냥 제가 바로 세아님 앞에서 탭댄스 추고 마구마구 그냥 놀려가지고 세아님 이제 분노의 진기가 되셨다는 소리를 들어서 내가 또 하나의 생명을 구했구나. 아니, 저 논란 제조기예요? 아, 그래요? 아, 뭐 어쩌겠어. 사기만 안 가면 돼. <laughs> 그러니까 세기 열리기 전에 해야 되는데 나 진짜 숨 참고 있는데. 요 근래 제가 두 분 방송 시간대 맨날 잠들어 있어가지고 못 봤거든요. 저를 찾지 않으셨나요 혹시? 저를 그리워하지 않았나요? 뭔가 굉장히 이상하게 들리긴 하는데 저는 언제든 같이 게임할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나를 찾아주지 않았어? 나는 꿈에서도 늘 세안님 놀리고 어? 찾고 있다고. 어떻게 참냐고. 아, 달리기 시작하면 사실상 래포 못하지 이제. 그러니까 언제 한번 나를 잡고 쉬지 않고 래포를 달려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나 진짜 제가 커피를 못 마시는데 커피 마실 생각 있어. 어? 에너지 드링크 마실 생각 있다고. 수고하셨습니다. 진짜 어? 몬스터 하얀 캔 주구장창 사가지고 네, 첫날 래포 여덟 시간 했죠. 사실 그거 안 자고 더 할 수 있었는데 다들 피곤해 보이셔서 나는 그만 못 참고 영상만 계속 돌려보면서 학습을 했지. 안녕하세요. 그리워하지 않을 선견자 목수님 반갑습니다. 겜님만 재밌어서 졸리신 티. 어? 어? 나만 재밌었나? 그건 아닐 텐데. 그러지 않을 텐데. 야, 누가 또 저거 저 유기견 목줄 풀어놨냐? 그러지 마라. 어? 그런 모함하지 마라. 어디서. 어쩔 수 없지. 그럼 내가 채팅창 난입해가지고 오늘 내포 약속을 받아내야겠어. 어? 선견자 힐 방식 질문하는 걸로 핫하다고요? 아, 그래요? 아니 진짜? 내가 어제까지만 해도 선견자 그거 복술 게시판으로 열심히 봤었는데 그런 글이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. 아, 서양 놈들. 아, 그래요? 아, 그래. 그치? 인벤 말고 <laughs> 서양 놈들. 그래, 어쩐지. 그래. 인벤에는 그게 없었거든. 딱히 그런 글이 없었거든. 내가 하루 종일 술사 게시판에 보는데. 그럴까? 파파고 번역기 돌려가지고 공략 쓰러 갈까? 근데 그거는 라렌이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닐까? 선견자는 연치 안 쓰나요? 아니 진짜 진짜요? 연치 쓰는데 어쩜 좋냐? 진짜 진짜 그리웠다고? <laughs> 아니 이 시즌 거 봐도 크게 다를 게 없어. 조금 다른가? 길적인 부분은 사실 굳이 적어두지 않았거든요. 아, 어차피 거기 인벤의 공략을 보러 오신 분들은 정말 아예 몰라서 오시는 분들이 있을 테니까 대부분 그걸 기준으로 적어. 어? 선생님 제가 죽이지 않았습니다. 삼 시즌은 사 티어 나오고 나서 내가 공략을 안 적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공략을 적기엔 많은 분들이 선견자로 가시지 않을까? 음, 그쵸 그쵸. 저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제 게시판에도 글 쓸 때 좀 그랬었어. 힐러는 사람 살리는 게 우선이지 딜을 하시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. 익숙해지시고 나서 사이클을 돌려보세요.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올렸었거든요.
일단 살리고 나서 생각해. 살리고 나서 여유 되면은 그때 딜하는 거지. 저도 뭐 딜을 처음부터 잘했던 사람은 아닌지라. 음, 그치. 용군단 때는 확실히 좀 힘들긴 했어. 저도 그때 한창 신사할 때 담쟁이 막냄에서 토템을 깨는데 딱 내 사이클만큼 딜이 부족하더라고. 내가 딱 한 번 딜을 못한 적이 있는데 그때 딱 토템이 터진 거야. 쉽지 않네 해가지고 <laughs> 그랬었지. 맞지, 맞지. 지금은 열심히 어, 갈고 닦아서 사람 구실은 하게 됐지. 고단 이야기긴 한데 그래도 뭐 땡 그랬다 이런 느낌. 그때는 딜이 좀 유의미한 정도의 딜이었는데 패치당하고 나서는 남는 시간에 하면 좋고 아님 말고 그건 뭐 간당간당하게 한다고 그냥 잘하는 딜러님 저 황혼견사? 그런 거 제깍제깍 채워주는 게 내가 <laughs> 쓸모가 더 있다고 그런 마음으로 heal up을 하거든요. 뭐 아무튼 단수 봐가면서 조금씩 익숙해지는 건 괜찮지, 딜하는 거. 뭐 아니면 뭐 아무튼 그 핫하긴 했잖아요. 용군단 때 힐러 딜 때문에 글이 되게 많이 올라왔던 게. 선견자가 뜬 이유가 연번 날리는 게 세서 뜬 거라는데, 아니 연번 날리는 거 센 거는 이번 <laughs> 시즌에도 셌어. 다음 시즌 거가 아마 선조가 하나 더 소환돼가지고 짱짱 세져서 그런 걸 텐데. 어? 아 근데 다음 시즌에 죽기는 살아있나요? 이 맵은 죽기 없으면 짜증날 것 같은데? 지금 이거 램드는? 어차피 나중에 다들 모아가지고 가긴 가겠지만. 어? 예? 제가 안 죽였습니다. 제가 안 죽였습니다. 아, 이상하다. 어째서 양꾼님, 아니 양꾼이래. 법사님만? 아니 제, 제, 제 잘못이 아니, 아니 그 누구의 잘잘못도 아닙니다. 왜 죽었지? 매너게임 해달라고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설렁설렁 게임했죠? 죄송합니다. 이상하다. 죽일 만한 이유가 <laughs> 있을 수도 있지, 마치. 어, 세아님이다. 안 그래도 아까 전에 세아님 이야기 했었거든요. 제가 울부짖었어요. 세아님 이제 나를 찾지 않는 거야? 나를 잊어버린 거야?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. 저 이제 제 친구 세증건 달았다고 자랑하고 다닐 거거든요. 그때마다 세아님 좀 팔게요. 죄송한데. 아시겠죠? 레포 슈퍼 겁쟁이 친구 있어 이러면서 어? 선견자 친구 있다고 자랑한다고? 그거 좀 너희 집에는 얼음 나오는 정수기 없지? <laughs> 이런 느낌이야 혹시? 너희 집에 이런 거 없지? 그, 그치. 신기하긴 하지. 삼 시즌 되면은 좀 늘지 않을까요? 많아지지 않을까? 응, 그치. 그때는 사실 우리 세대까지는 아직 그거 스타랑 워쓰리 할 때지. 어? 민속놀이 어떻게 찾는데. 물론 저는 스타 할 줄 모릅니다. 나는 가스 많이 캐면은 좋은 건 줄 알고 일꾼한테 가스 한 <laughs> 다섯 마리 배치해놓고 하루 종일 가스 캐기 시켰어. 동생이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하더라고. 아니 왜 많이 캐면 좋은 거 아니야? 자원은 많을수록 좋은 거잖아 이랬는데 한숨 푹 쉬더니 그냥 그냥 하지 말라면 하지 마 이러더라. 그래서 어, 어 알았어 이러고.
동생이 그리고 저그하고 저는 그 폴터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얘가 맨날 계속 내 집을 부수러 오는 거야. 나는 그게 너무 싫었어. 내가 기껏 지어놨는데 왜 계속 부수러 오지 해가지고 그래서 동생한테 야 좀만 봐줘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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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그 게임을 한 두 시간을 끌어서 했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신기해 보이는 거 다 짓고 포토 캐논을 한 막 삼십 개씩 깔아놓고 이랬는데 못 이겼어 결국. 동생한테 계속 봐달라고 옆에서 야랄야랄을 했거든 내가. <laughs> 그만 부수라고.